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충돌과 RigidBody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들이 게임을 할 때 기본적으로 충돌은 정말 기본적인 거예요. 어떤 아이템을 먹기 위해서 저희들이 주인공이 점프를 해서 아이템을 먹는다든지 아니면 땅에 안착을 해서 이제 달린다든지 이런 것이 전부 다 충돌입니다. 지면과 주인공의 충돌, 코인과 주인공의 충돌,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게임은 충돌의 연속이에요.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이 유니티를 이용해서 충돌이 어떻게 작용을 하며 어떤 식으로 저희들이 만들 수 있는지 이거를 배워보는 시간이 이번 시간이 될 겁니다. 네, 충돌이란 기본적으로 두 물체가 짧은 시간 동안 부딪히는 것을 이제 우리가 게임 유니티를 만들 때 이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두 물체는 이제 유니티스럽게 해석을 해보면은 게임 오브젝트죠. 그쵸? 어떤, 어떤 물체는 사실 게임 오브젝트를 저희들이 유니티 상에서 구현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부딪히는 이런 사건을 발생을 시키려면 이제 부딪히게 만들려면은 component를 추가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이 배트랑 공이 충돌을 한다고 하면은 이 배트와 공에 이제 어떤 component를 집어 넣어야겠죠. 우리가 배우게 될 그 component가 두 가지가 있는데 이번 시간에 첫 번째가 RigidBody 투디고 두 번째는 collider 투디로 되어 있는 collider입니다. RigidBody는 기본적으로 물리 엔진을 적용시키는 이제 component예요. 그래서 중력을 작용시킨다든지 어떤 힘을 작용시키고 싶을 때는 RigidBody를 이제 필수적으로 이제 component로 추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RigidBody라는 게 이제 되게 중요한 component예요. 얘가 이제 되게 자주 쓰입니다. 네, 쿠키런 같은 걸 만들려고 해도 RigidBody 투디를 넣어야 돼요. 네. 그리고 collider는 뭐냐? 이제 어떤 물리 법칙을 적용시키는 건 제가 RigidBody라고 했잖아요. 그럼 그 물리 법칙들 중에서 충돌에 관련된 거는 이 collider를 추가를 같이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추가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두 개를 추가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collider는 뭐냐면 충돌의 범위를 설정해 주는 거예요. 저희들이 범위, 충돌의 범위를 이 원, 이 공의 외곽으로 똑같이 설정을 하면은 이 공이 눈으로 볼 때 딱, 딱 닿았을 때 공이 튕겨져 나가겠죠. 근데 만약에 이 충돌의 범위를 이 공보다 작게 만들면은 배트를 충돌시킬 때 이 공보다 안쪽으로 맞을 때 공이 날아가는 모습을 눈으로 보게 되겠죠. 네, 그런 식으로 collider는 충돌의 범위를 설정해 줍니다. 그래서 눈으로 보이는 범위로 꼭 설정을 하지 않아도 이제 충돌이 일어나게끔 만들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collider가 충돌 범위를 나타내 준다. 이걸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둘 다 투디를 붙여져 있는 애를 쓰게 됩니다. 왜냐면 우리는 유니티 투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투디 게임을 만들 거기 때문에 투디로만 이제 작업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 collider 투디로 붙은 거를 주로 사용하게 될 겁니다.
이제 이 component를 적용시킬 때 어, 좀 유념해야 한다고 하나? 그러니까 좀 기억하고 있으면 좋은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충돌이 일어나려면 collider는 무조건 갖고 있어야 돼요. 충돌 범위가 없는데 어떻게 충돌이 일어납니까? 네, 그래서 collider랑 component는 기본적으로 그 game object에 전부 다 추가되어 있어야 하고 두 개의 물체에. 그리고 이제 둘 중에 적어도 하나는 rigid body를 갖고 있어야 돼요. 왜냐면 충돌을 일으키면 예를 들어 벽에다 공을 던졌어요. 던져서 공이 벽에 부딪혔다가 튕겨져 나와야 되잖아요. 그럼 rigid body를 갖고 있어야지 힘을 적용받기 때문에 공이 벽에 부딪혔다가 튕겨져 나오려면은 힘이 바깥으로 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힘을 적용받으려면 rigid body가 이제 둘 중에 하나에는 적용을 받아야 돼요. 안 그러면 충돌을 할 수가 없어요. 물체가 움직이질 않기 때문에 rigid body가 있어야지 사실상 문제 물체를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네, 그래서 이제 rigid body를 둘 중 하나는 갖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RigidBody 투디를 가진 object가 움직인다. 그러니까 움직이는 애는 RigidBody 투디를 갖고 있어야 된다. 벽에 부딪혔다가 튕겨져 나온 애는 이제 rigid body하고 collider 둘 다 가지고 있어야 되고 벽은 그냥 collider 하나만 갖고 있어도 사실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벽은 움직이지 않으니까. 벽은 힘을 작용받지 않으니까. 네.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 배트하고 공을 부딪히게 만들려면은 이 배트를 휘둘러서 공에 딱 맞고 배트도 뒤로 튕겨져 나가게 만들려면은 배트에도 rigid body하고 collider를 추가할 것이고 공에도 rigid body하고 collider를 추가할 거예요. 근데 배트를 배트가 서 있고 공이 그 배트에 그냥 그냥 맞고 날아가요. 번트에 번트 맞고 날아가요. 그러면 배트에는 rigid body를 추가할 필요가 없죠. 움직이지 않을 테니까. 근데 공은 이제 튕겨져서 나오려고 하면은 rigid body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무조건 두 개의 collider와 하나의 리, 적어도 하나의 rigid body가 있어야 충돌이 성립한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이건 제가 연습용으로 만들었던 거고, 제가 이제 저희가 이제 처음에 Unity를 켜게 되면은 이런 화면이 뜨게 될 겁니다. 네. 이런 화면이 뜨게 될 건데, 이 상태에서 저희들이 이미지를 추가할 거예요. 제가 영상 하단에다가 링크를 넣어서 이 마켓이라는 이 이미지를 넣을 건데, 이 asset 폴더에 가보시면은 이제 sprite, 아니, sprites라는 이 폴더는 없고 scene이라는 폴더 하나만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오른쪽 클릭을 하고 폴더를 만들어 주세요. 클릭 create folder 눌러서 sprites라는 폴더를 만들어 주세요. 네, 만들고 나서 그 폴더 안에다가 저희들이 이 이미지를 다운받은 이미지를 집어 넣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게임을 이제 게임이라고 하기도 민망하지만 어쨌든 이 프로젝트를 한번 만들어 볼 이제 준비가 된 거고요. 그 상태에서 이제 저희들이 한번 이 마켓을 이 화면에다가 한번 띄워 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제가 실수로 지금 <laughs> 실수로 지금 카메라도 지워버렸네요. 카메라 어디 갔죠? 네, 카메라를 만들어서 잠깐만요.
네, 네, 카메라 만들었습니다. 네, 아유, <laughs> 네, 카메라 만들었고요. 네, 어쨌든 한번 이제 실제로 한번 게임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제 기본적으로 이, 이 처음 이제 만들어 보니까 이 씬에서 이제 좀 그 뭐라고 하죠? 이 스크롤을 하면은 이 확대 축소를 할 수 있고 오른쪽 클릭을 하- 하면은 이 잡고 화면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걸 일단 먼저 기억을 하고 시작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마켓 이 이미지를 한번 집어 넣어 보도록 할게요. 오른쪽 클릭을 하고 투디 object sprite를 만들어 줍니다. 이 sprite가 뭐냐면은 이미지를 이미지가 들어있는 게임 object예요. 네, 그래서 sprite를 눌러 주시면은 새로운 sprite가 생성이 됩니다. 새로운 sprite가 생성이 되고 이 상태에서 이제 이 마켓 이 이미지를 잡아다가 요 sprite 요 위치에다가 집어 넣어 줍니다. 그러면은 짜잔, 이렇게 마켓이 생성이 되게 돼요. 네, 보이죠? 이렇게 마켓이 생성되게 되고 이게 헷갈리지 않으려면 이 이름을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이름에 더블 클릭을 하면은 네, 이렇게 이름을 바꿀 수도 있고 오른쪽 클릭을 하고 rename을 누르면 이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여기다가 마켓이라고 이름을 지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땅을 만들도록 할게요. 땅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 마켓이 너무 크죠? Rect tool을 이용해서 Rect tool을 이용해서 이제 사이즈를 좀 줄이도록 할게요. Shift를 누르고 줄이면 정- 이제 사각형 유지가 됩니다. 카메라상에 이렇게 돼 있고, 네, 이렇게 마켓을 넣고 그리고 땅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른쪽 클릭을 하고 다시 이 hierarchy view에서 투디 object sprite를 만들어 줍니다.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여기서 sprite renderer라는 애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배우게 될 것이고 구체적으로 여기에서 이제 요 원을 눌러주세요. 원. 요 원을 누르면은 기본적인 이미지들이 있어요. 이제 이거는 Unity 상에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애들인데 이 중에서 이제 백그라운드를 더블 클릭을 해서 네모를 불러와 줍니다. 근데 네모가 지금 너무 작죠. 지금 너무 작으니까 얘를 이제 그 사이즈를 키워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그래서 좀 적당히 크게 만들어 주, 줍시다. 카메라가 제가 생성을 해서 위치가 영, 영, 영이 아니네요. 네. 영, 영, 일이어야 되죠. 네. 이런 식으로 해놓고 이제 잠깐만요. 어, 제가 뭘 잘못했죠? 네, 얘가 마이너스 일이어야 되네요. 네, 지금 네. <laughs> 어쨌든 네, 이 상태에서 이제 이게 땅이고 얘가 마켓이어서 얘가 위에서 밑으로 떨어지게 만들 거예요. 땅, 땅이 좀 더 밑에 있어야겠죠? 마켓이 좀 더 위쪽에. 그래서 얘 떨어져서 땅에 한번 부딪히도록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하려면 기본적으로 저희가 충돌이 일어나게 해야 돼요. 얘는 움직이는 물체니까 rigid body를 추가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add component 누르고 RigidBody 투디를 넣어줍니다. 참고로 쓰리디는 넣으면 안 돼요. 투디를 넣어야 돼요. 네, 쓰리디 넣으면 저희가 원하는 효과를 얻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그리고 collider를 넣어줍니다. Box Collider 투디를 넣어줍니다. Box Collider 투디. 그러면은 충돌 범위가 사각형인 애가 만들어져요. 이 Box Collider는 박스로 된 collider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 밑에 땅에다가도 collider를 만들어줍니다. Box Collider 투디를 만들어주는데 이제 보면 여기 있는 이 초록색 선 보이죠? 초록색 선. 이게 뭐냐면은 충돌 범위예요. 근데 충돌 범위가 지금 떠 있죠? 지금 땅으로부터 떠 있죠? 그래서 이 충돌 범위를 좀 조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른쪽에 박스, Box Collider 보면은 Edit Collider라는 이 버튼이 있어요. 이걸 눌러주시고 얘를 줄이고 늘렸다 할 수 있어요. 줄였다 늘렸다 할 수 있습니다. 얘를 눌러서. 그래서 얘를 잡아서 줄여줍니다. 이렇게. 얘를 좀 맞게 좀 줄여줄게요. 지금 너무 조그만 사각형 키워서 깨지는데 사진이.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저희가 원하는 대로 지금 만들었습니다. 자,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마켓에는 rigid body가 있고 Box Collider가 있습니다. 그리고 땅에는, 얘도 이름을 바꿔줄까요? 땅에는 이제 collider 하나만 있어요. 왜냐면 땅은 움직이지 않을 거니까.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실제 게임을 플레이 해주게 되면은 컨트롤 P를 누르면 플레이가 됩니다. 마켓이 내려와서 땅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얘가 떨어질 때 잘 보면 이렇게 약간, 약간 탄성이 있어요. 잘 보면 다시 보여드리면 떨어질 때 탄성이 있어요. 땅 떨어지죠? <laughs> 이게 이제 물리법칙을 적용받아서 잠깐 올라갔다가 딱 내려앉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 수가 있고요. 이제 이 collider를 조금 더 이제 세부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저희가 여기다가 이제 사각형의 collider를 만들었잖아요. 사각형의 충돌 범위를 만들었는데 사각형 말고 동그라미도 만들 수 있어요. 동그라미. 자, 여기에 또 다시 새로운 sprite object를 만들어 줍시다. 네, sprite를 새로 생성해서 얘는 서클이라고 할게요. 그래서 이 친구는 여기에 또 다시 이 원을 눌러주시면은 기본적으로 동그라미 애가 있어요. 물론 이거에 쓰라고 있는 건 아니지만 저는 이거에 쓸 겁니다. 네. 그래서 더블 클릭을 하면은 이 원이 조그맣게 생성된 걸 볼 수 있는데 얘도 이제 좀 사이즈를 키워줘야 돼요. 이제 너무 조금해서 확대를 너무 많이 해야 rect tool 쓸 수 있어서 네, 이런 식으로 확대를 해 주십시다. 너무 크다. 네. 그래서 이 친구도 충돌 범위를 나타내고 움직일 수 있게 해야 되니까 기본적으로 collider와 rigid body를 갖고 있어야겠죠. 그래서 rigid body를 먼저 투디를 먼저 넣어, 아이고, 투디를 먼저 넣어 주시고, 그리고 이제 collider를 넣어 줄게요. Collider라고 치면은 box collider 투디가 여기 제일 위에 있지만 그 밑에 보면은 circle collider 투디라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circle collider 투디를 클릭을 해주시면은 자동적으로 지가 이 object 제일 끝에다가 collider 범위 지가 설정한 걸 볼 수 있어요. 물론 이걸 바꾸고 싶으면 이 edit collider를 누르고 얘를 바꿔주시면 이제 바꿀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굳이 하진 않을 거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수정을 해줄 수 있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 상태에서 얘가 떨어지면은 여기 땅바닥에 딱 부딪히겠죠? 플레이를 하면은 네, 땅바닥에 딱 부딪히는 걸 볼 수 있어요. 네, 충돌 범위가 지금 원보다 살짝 커서 살짝 공중에 떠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저희들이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collider 하나 더 이제 설명을 드리면, 저희들이 일단 box collider를 이 땅에서 지우고, 잘 보면 얘가 지금 이렇게 대각선으로 경사가 있잖아요. 이 경사를 한번 한번 적용시켜 줄까요? 요, 이 친구한테 이제 box collider를 지워줍시다. 오른쪽 위에 톱니바퀴를 누르고 remove component를 누르면 component를 지울 수가 있습니다. 지우고 나서 얘한테 collider인데 collider인데 이제 여기 보면은 polygon collider라는 게 있어요. 다각형 collider를 만들 수 있습니다. 얘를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제 얘의 버-, 땅을 한번 설정을 다각형으로 한번 해볼게요. 다각형으로 이제 이렇게 잡고서 그냥 움직이면은, 이 수정을 누르고 움직이면은 다각형으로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되게 편하죠? 이거 만-, 마치 피피티 만드는 것 같은 기분이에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고, 제가 이, 임의로 한번 약간 경사를 줘보도록 할게요. 땅바닥에. 그래서 원이 굴러 떨어지거나 마켓이 좀, 좀 이렇게 미끄러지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collider 범위를 이런 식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번 게임을 실행시켜 보면 컨트롤 P를 눌러서 게임을 실행시켜 보면은 원이 구릅니다. 네. 이 경사가 있기 때문에 구르게 되는 거죠. 네, 이런 효과도 이제 만들 수가 있는 것이죠. 네. 중력의 적용을 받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component 두 개, 박스 rigid body와 collider 이 두 가지를 한번 집중적으로 이제 한번 살펴보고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 rigid body를 한번 살펴보면은 body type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이제 body의 종류를 설정을 해줍니다. 근데 저희들은 수업에서 기본적으로 다이나믹만 사용할 거예요. 나머지들은 약간 좀 이제 움직이지 않는 rigid body를 설정할 때도 가끔 있거든요. 네, 그런 상황에서 이제 사용을 하고 이제 그리고 뭐 이제 rigid body가 사실 컴퓨터의 그 씨피유나 이제 메모리를 좀 많이 먹어요. 그래, 왜냐하면 힘을 적용받고 얘가 움직이고 막 난리를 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막 충돌도 하고 막 그러면 컴퓨터는 계산을 엄청 많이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계산기니까 컴퓨터는. 그래서 이제 다 그거를 이제 계산을 많이 하면은 게임이 lag이 걸리겠죠. lag이 걸리면 사람들이 싫어하겠죠. 그래서 lag이 걸리는 걸 막기 위해서 이제 body type을 바꾼다든지 이런 작업을 할 수가 있는데 현재 저희들이 배운 단계에선 요거는 이제 배우지 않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이 친구의 중력이 작용을 하잖아요. 그럼 중력을 작용을 받는데 이 mass를 적용 이제 바꾸면은 얘 무게를 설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두 개의 물체가 충돌할 때 더 무거운 애가 덜 튕겨져 나가고 더 가벼운 애가 멀리 튕겨져 나가잖아요. 그런 걸 만들 때 이제 mass를 적용 이제 수정을 하면은 이제 저희들이 무게를 설정할 수 있다. 그리고 gravity scale, 그러니까 중력이 얼마 작용하는지도 바꿔서 이 두 개의 곱으로 실제 무게가 이제 결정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constraints라는 건데 이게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투디잖아요. 저희가 하는 게. 그죠? 투디니까 X축, Y축이 있고 그리고 Z축으로 회전하는 게 있습니다. 네. 그래서 X축, Y축으로 저희들이 이걸 이 X, X, Y, Z가 그래서 이렇게 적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게 뭐냐면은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지 않게 얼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X축으로 얼리면은 X축 방향으로 움직이지 않고 Y축 방향으로 움직이거나 회전을 하게 되는 겁니다. Y를 클릭하면은 Y축 방향으로는 이제 Y축 방향으로는 움직이지 않고 X축 방향으로만 움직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떠다니는 유에프오를 만들고 싶어요. 그럼 Y축으로 고정시키면 얘가 이제 안 떨어지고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겠죠. 물론 이제 뭐 중력을 영으로 만들어도 똑같은 효과를 가질 수 있겠지만 뭐 어쨌든 그런 식으로 이제 그 움직이는 방향을 조, 이제 고정시킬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Z 요거는 뭐냐면 이제 회전을 막는 거예요. Freeze rotation, 회전을 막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눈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원이 지금 실행을 시키면 굴러 떨어지잖아요. 근데 구르지 않게 만들고 싶어요, 제가. 그러면은 이 Z, 이 freeze con rotation, 이 Z를 체크를 해줍니다. 여러분들 이런 상태로 되어 있을 텐데 여기서 constraints를 눌러서 이제 확장을 한 후에 Z를 클릭을 하고 이제 컨트롤 P를 눌러서 실행을 시키면 원이 떨어져서 네, 안 구릅니다. 안 굴러요. 구르지 않죠, 지금. 원이 구르잖아요. 근데 이 상태에서 제가 이 constraint 이걸 빼면은 구릅니다. 다시 누르면 안 굴러요. 빼면은 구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돼 있고요. 지금 저는 게임을 실행시키는 중에 object를 수정했기 때문에 게임 실행하는 걸 풀면은 이게 적용이 안 받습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그래서 떨어질 때 이제 Y를 딱 누르면 얘가 안 떨어지고 그냥 옆으로 굴러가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할 수가 있고요. 이건 이제 이제 스크립트를 이용해서 나중에 이제 저희가 스크립트를 이용하면 저희, 저희가 손으로 누르는 게 아니라 스크립트가 게임 실행하는 중간에 지가 체크를 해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할 때 이제 유용하게 써먹게 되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기억을 하, 하고 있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collider를 한번 볼까요? Collider는 아까 제가 설명드렸듯이 이 버튼을 누르면 충돌하는 범위를 이제 제가 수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is trigger라는 게 있는데 is trigger가 뭐냐면 이제 기본적으로 collider 두 개가 부딪히면은 서로 겹치지가 않아요. 근데 얘를 체크를 하면은 그 이 체크 당한 애는 겹쳐집니다. 한번 볼까요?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눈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이, 이 마켓을 얘가 떨어지는 위치 중간에 한번 놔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원이 마켓을 이제 지나서 떨어지게 만들고 싶은 거예요. 제가 만약에. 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냥 제가 실행을 시키면은, 아 잠깐만요. 제가 지금 원이 굴러 떨어지게 하기 위해 해야 되죠. 지금 원을 지금 Z 이걸 체크를 풀어줘야 돼요. 네, 다시 실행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그럼 굴러겠죠? 얘가 구르는데 마켓을 통과했으면 좋겠는데 통과하지 않는 거예요. 통과했으면 좋겠다. 이게 언제 발생하냐면 제가 게임 캐릭터가 문 앞에 앞으로 이렇게 걸어가요. 그래서 문 앞에 딱 서면은 이제 문이 부셔지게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런 거 할 때 저희들이 어떤 충돌 범위, 그런 collider를 설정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얘가 이 collider 안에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이걸 이제 스크립트, 그러니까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이제 알아낼 수 있는데, 이제 이, 이 주인공이 문 앞에 가기 전에 제가 설정한 collider 앞에서 이제 이제 아까 이 상황처럼 이제 통과하지 못하고 이제 부딪히는 거죠. 이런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선 이제 is trigger가 있는데, 제가 마켓에다 is trigger를 체크를 하게 되면은, 이거를 체크를 하게 되면은 얘가 트리거가 되기 때문에 얘를 통과할 수 있게 됩니다. 볼까요? 어이구 어이구, 네, 땅바닥도 충돌 안 해요 지금. 네, 땅바닥도 충돌 안 하니까 그 Y축으로 안 떨어지게 제가 체크를 해놓을게요. 이 constraints에. 그럼 얘가 떨어지지도 않겠죠. 네, 가만히 있는데 얘가 여기를 통과합니다. 얘가 collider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통과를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is trigger가 겹치기 가능 여부를 이제 알려준다. 이걸 이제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상으로 저희들이 충돌과 RigidBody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네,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